샬롬. 아침에 눈을 뜨고 예수와 함께 동행하며 감사의 순간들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늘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오늘도 그 은혜에 힘입어 당당하게 그리고 감사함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말씀 되겠습니다.
제18장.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10,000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마태복음 18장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천국 시민이 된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새로운 공동체 속의 제자들 혹은 성도들 간에 어떤 관계성을 가져야 하는가, 그것은 겸손과 인간 존중 그리고 용서를 강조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게 되는데요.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배경에는 1절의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이 질문을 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아직도 천국 시민의 자격이 많이 부족해 보이죠. 제자들은 분명 예수가 메시아를 믿었었지만 하나님 나라에서 자신의 위치에 대한 것으로 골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즉 내가 더 높아지려고 하는 제자들 간에도 서로를 향한 배려와 존중, 겸손의 모습이 아직도 그들에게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지금 이 시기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가운데 약 2년이 흐르고 있을 때였는데요. 예수님의 세 가지의 이야기를 그들에게 말씀해 주게 됩니다. 먼저는 1절부터 14절까지인데요. 그들이 질문하던 것에 맞추어 천국에서 누가 큰 자인가에 대한 직접적인 답변을 예수님께서 하시게 되어집니다. 먼저 예수님은 높고 낮은 문제를 떠나 누가 이 천국에 들어갈 것인가를 말씀하시게 되는데요. 3절을 같이 볼까요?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즉 겸손이 천국 백성에게 요구된다. 이것은 필수적인 것임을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제자들 중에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이 세 사람이 예수께로부터 늘 특별한 대우를 받았었기 때문에 베드로가 종종 책망을 받기도 하지만 계속해서 제자들의 대표로 활약하게 되어지자 나머지 제자들이 불안해했었고 이렇게 자리다툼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은 어린 아이를 그들 앞에 세운 거죠. 여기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된다라고 하는 말은요, 어린이들이 부모에게 의존하고 또한 부모의 말에 순종하고 가르침을 받아들이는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겸손의 그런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4절에 덧붙여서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게 된 것입니다. 또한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이것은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연약하고 비천한 이들을 환영하였다. 그런데 나는 단지 환영했을 뿐인데 이것이 예수님을 직접 접대하는 놀라운 영광을 누리게 된다. 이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런 자들, 어린 아이들을 실족시켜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6절부터는 이렇게 어린 아이를 실족시키면 내 손과 또한 발이 범죄하면, 또한 내 눈이 범죄하면 차라리 빼버리고 두 손 두 발이 차라리 없는 것이 낫다. 이렇게 말씀하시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범죄한 것을 가지고 지옥불에 가는 것보다 이런 것이 없어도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더 귀하고 낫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제자들의 지금 영적 상태가 누군가를 실족하게 만들고 상처를 주고 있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말씀하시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두 번째 단락은 15절부터 20절까지인데요. 형제가 범죄를 저질렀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예수님은 이때 총 세 가지의 단계를 말씀하시게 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범죄한 형제에게 회개할 것을 권면하라 라는 거죠. 그래도 만일 말을 듣지 아니하면 두 번째 단계, 두세 증인과 함께 가서 재차 권면하라 라는 것이에요. 그런데도 말을 듣지 아니하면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계, 17절을 같이 볼까요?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신 이후에 19절 말씀 보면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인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무엇을 합심해서 기도하는 것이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일까요? 교회는 치리하고 교회를 떠나가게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요. 그 영혼을 잃어버리지 않게 만드는 것이 목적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회개하도록 교회는 또한 우리 공동체는 합심하여 기도하라라는 것입니다. 그 영혼이 다시 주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이요. 이렇게 땅에서 풀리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형제와 공동체의 관계가 막혀 있을 때 만약 이렇게나 꽉 막혀 매어 있다면 하늘도 매인다. 예수님은 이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서로에게 어떤 관계성을 맺고 살아가야 하는가? 세 번째는요, 21절부터 35절까지인데요. 용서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디까지 용서할 것인가? 용서. 지금 우리들에게 가장 어려운 부분이 바로 이 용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며 많은 빚을 탕감해 주셨는데 우리는 우리 형제가 진 아주 작은 빚을 탕감해 주지 않고 용서해 주지 않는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그 부분을 지적하시게 되어지는 것인데요. 베드로는 형제가 죄를 지었을 때에 7번까지 용서하면 됩니까? 라고 묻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22절을 보세요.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 바로 무한대로 용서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천국에 들어갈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그리스도인들에게 용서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이건 반드시 해야 하는 필수사항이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형제를 용서하시는 복된 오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